네, 예.
반갑습니다.
일단 반갑습니다.
여기 돼지 만질 수 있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예, 일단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오늘 이제 나중에 이제 룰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 오늘 500만 원 그냥 바로 가면 현금입니다.
네. 현금인가요?
5만 원짜리입니다.
미쳤다.
미쳤죠?
미쳤다.
<laughs> 그냥 바로 가져갈 수 있.
<laughs> 미쳤다.
예.
원래 이것도 이것도 궁금한 거 있어요.
먼저.
끝나고 또 뭐 있나요? <laughs>
예, 500만 원 상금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주 바로 받아가겠습니다.
바로 받아가세요.
아, 근데 저 궁금한 거.
진짜로. 말씀하세요.
탈락하면 바로 집 갑니까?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 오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예.
아닙니다.
일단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개인전입니다.
개인전인가요 오늘? 아, 뭐.
지금부터 본격적인 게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BJ가 지금 강남 압구정 한 복판에 있습니다. 이 BJ는 5분 안에 번호를 딸 수 있을까요?
아,
이 BJ는 누군지 모릅니다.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
여기가 오죠?
아니,
네, 여기가
아, 여기가 오요?
아, 맞네.
여기가 옵니다.
잘생겨도 5분은 좀 빡세지 않나?
돼. 무조건 돼.
잘생긴 사람 안 돼, 안 돼.
아니, 못생겨도 돼.
어, 율리에스 아니야? 아!
자, 준비!
자, 번호 따라 가볼게요, 형님들.
시작! 자, 5분.
아, 사람 많다 오늘.
아니, 이 얼굴로 번호를 어떻게 따요?
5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자, 5분.
아니, 5시간을 줘도 못
자,
안녕하세요. 혹시
따요!
5분 가도록. 아, 첫 번째! 자, 조용히 하세요.
스타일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혹시 번호 좀 주실 수 있나요?
네?
번호 좀 주실 수 있나요?
조용.
아, 저 미성년자예요.
죄송합니다.
벌써 1분 지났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스타일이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혹시 번호 좀 주실 수 있나요?
1분 지났습니다. 1분 지났습니다. 예.
안 되나요?
자, 두 번째 탈락. 자, 두 번째 컷입니다.
이거 멈춰야 돼. 사회적으로 죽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자, 1분 지났습니다.
혹시
자, 세 번째. 자, 세 번째 컷입니다.
어디가?
자, 세 번째 컷입니다. 세 번째 컷입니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혹시
자, 2분 지났습니다. 자, 2분 지났습니다.
세상이 왜 이렇게 차갑지?
이걸
자, 2분 지났습니다.
잠깐만.
4분을 더 해야 돼.
여기가 외국인가?
야, 보통 핸드폰 잃어버렸다 그래.
아, 네.
전화 한 번만 해보자 해.
좋다.
어떻게 따기만 하면 되잖아.
좋다. 맞아요, 맞아요.
저, 형, 혹시 저 번호 좀 주실 수 있나요?
형!
네.
형한테 차였습니다. 자, 40초. 자, 타요 씨 40초 남았습니다.
예. 제발.
자, 40초 남았습니다.
제발 성공해.
형님 혹시 저 번호 좀 주실 수 있나요?
갑자기요?
네. 아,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아니, 번호 좀 주실 수 있나요? 빨리 빨리.
번호를 갑자기?
네, 주실 수 있나요?
왜요?
번호 주실 수 있어요? 빨리.
김예슬 번호 줘야지. 왜요?
네? 아니요, 친해지고 싶어서.
잘 가시고.
자,
아, 너무 빡세다.
잘 가시고.
고생하셨습니다.
5분 동안 번호를 따지 못했습니다.
아빠가 식품 구합니다.
자, 많이 당황하시겠지만 죄송하지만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끝이야? 와.
퇴장해 주시기.
아니 이분 뒷방 와서 포켓몬도 하시던 분 아니에요?
퇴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예.
즐거웠습니다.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갑니다. 진짜 가요.
패자부활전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지만 기다리는 건 자유입니다.
일단 누워 있을게요.
예, 일단 기다리는 건 자유.
있을 수도 있구나.
기다리는 건 자유입니다.
아 근데 진짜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오늘 컨텐츠 잘 돼서 다행이다.
아 존나 재밌었는데.
아 근데 중간에
떨어질 때 진짜 하늘 무너지는 거야. 진짜. 계속 나가 그냥.
그래?
와, 나 처음에 고토 보자마자 욕할 뻔했어.
아, 세상 무너졌다니까.
아니 진심으로 뭐 화낼 뻔했어.
너가 왜 거기서 나와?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아 그래?
오!
고토 나왔을 때?
5분 안에 어떻게 했다. 5일 줘도 안 되는데 그거는.
고토 나올지 몰랐지.
어. 나 고토 올 줄 알았어 솔직히.
나도 고토 원래 섭외했었는데 어제 갑자기 딱 생각났어. 아 근데 딱 고토한테 말하니까 존나 재밌을 것 같은데 형님 이러더라고.
아, 나 근데
그럼 존나 꾸밀게요 형님 이러더라고.
꾸민 거야?
존나 꾸몄지.
근데 진짜 오늘 잘생긴 편이었어.
그래. 가자. 일단 밥 먹으러 가자. 타요 가자. 사람들이 너 보고 싶대. 타요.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너가 사는 거니까 다 맛있게 먹을게.
네.
가자.
좀 싸가도 돼요 집 갈 때?
연하 몇 살이야?
저 98년생이에요. 27살.
와, 넌 몇 살이야?
전 빠른 96.
아 맞다. 아 넌 나이 좀 있지.
네. 아니 저는 아니요.
아니 이거 아니 앞이가 3이잖아.
동안이시.
빠른 96.
아 그러니까 뭐 빠른 96이든 뭐든 그러니까 앞에가 3이잖아.
맞아요.
근데 미안한데 우리도 34살처럼 안 보여 타요랑 나랑.
네?
멋지 않아 타요야?
난 더 보던데?
<laughs>
40살 같아.
아니지. 우리는 그냥 돼지지. 우리는 막 이렇게 나이 많아 보이진 않지.
아 나 버추얼 애들한테 물어봤거든. 40살인 줄 알았어.
아 구라치지 마.
아 근데 이게 애아빠 이미지도 있어가지고.
그래.
맞아 맞아.
아니 연아야 너 나 딱 봤을 때 나 몇 살처럼 보여? 솔직히?
타요님보다 좀 어려 보이긴 해요.
그래 타요야 내가 더 어려 보인다니까.
아, 가는 건 네가 먼저 갈걸?
타요야 근데 너 선물은 해준 적 있냐?
아 미안한데 나도 백 사준 적 있고 시계도 사준 적 있고 에르메스 그 한정판 애플워치.
거짓말 치지 마. 거짓말 치지 거짓말 치지 애플워치.
아, 나 진짜야.
거짓말 치지 마.
애플워치가 제일
거짓말 치지 마.
진짜야. 애플워치 맨 처음에 케이크 줘가지고 특수 제작해가지고.
우와.
연애할 때잖아.
유부남은 다르다.
연애할 때잖아, 맞지?
아니 그때 유튜브 본다고.
아, 근데 연하는 운동 열심히 하더만. 윤리의 선생님이랑 같이 하더만.
네, 저는 근데 다이어트 때문에 하는 건 아니고 겸사겸사?
아, 네가 뭔 살 뺄 살이 뭐가 있다고. 뭐 다이어트 우리한테 너 순수 지방이 40%인 사람 봤어? 어? 너 그거 아니잖아. 근데 왜 다이어트를 하냐고. 어?
누구예요?
여기 진짜 네 옆에 순수 지방 40%야.
전 제 나름대로 몸을 아끼는 거예요.
근데 뭔가 빼면은 못 꺼낼 것 같은데.
어, 맞아, 그거는.
왜냐면 이목구비가 지금도 뚜렷해가지고.
근데 절대 못 빼. 굳었어, 몸이. 살이 굳었어. 진짜로. 살이 굳었다니까? 진짜 개단단해졌어. 그냥 진짜 이런 말 하기 그런데 똥만기야. 똥 만드는 기계 진짜.
아.
<laughs> 어?
아, 당신은 뭔데요?
아니 나는 이제 다이어트 하려고, 난 이제 정상적으로 살려고 하는
당신 똥 안 싸요?
어제 샐러드를
거지.
봉준님은 좀
엄청 드시던데.
그래.
잘 빠질 그 딱 체형이긴 한데 좀
아, 샐러드 너무 많이 처먹어.
그래.
말랑말랑하고 딱 보면은.
어.
코끼리도 그렇게 처먹으면 돼지돼요.
<laughs> 아니 죄송한데 너도
근데 샐러드를 세 통을 사고 드시던데.
오겹살 저는 했었죠.
다이어트 해? 몇 킬로였는데?
와, 100?
네? 아니, 아, 저 한창 살쪘을 때 50 후반?
너 몇 킬로였는데? 어. 그게 뭐가 살찐 거야?
그니까.
진짜 진짜 제 인생 제일 많이 쪘을 때 60kg?
그게 뭐가 살찐 건데?
고3 때?
아니, 한 109kg는 쪄야 이게 지금.
그게 살이 뭐가 찐 거냐고.
숨도 안 쉬어지고, 어?
너 살 많이 쪘을 때 일어날 때 아 그냥 죽어야겠다는 생각 한 적 있어?
그게 어떻게 들어요?
쟤는 맨날 들어. 쟤는.
아니, 자다가 숨 안 쉬어진 적 있어요?
그래. 아 너 자다가 술 안 마신 적 있냐고.
에? 아, 없어요.
없잖아. 근데 뭘 살 쪘어?
저 지금도 쪄가지고 빼려고 이제.
아이씨 장난치나. 너 하루하루가 그냥 사는 게 고통인 거 알아?
그 정도 아니야.
어?
아니, 근데, 아, 저 그런 적 있어.
제가 그렇다고. 제가.
살찌면 코를 많이 골거든요?
어.
아, 그치, 그치, 그치.
네, 맞아, 맞아, 맞아.
자다 일어났는데 와이프 코를 막고 있는 거야.
야 그거는 약하지. 나는 발로 차인 적 있어, 오리한테.
와, 코를 너무 많이 골아서?
어.
존나 골아서.
코 너무 많이 골아.
나였으면 베개로 눌렀어.
그러니까 <laughs> 100으로.
아니 너 주위 사람들이 다 살 빼는데 왜 너만 왜 제자리 걸음이야?
아, 나 진짜 뺄 거야, 이거.
근데 마인드부터가 일단은 3일 이상 못 가요.
왜 10이죠? 이적생 아니에요? 아니, 머글이 지금 수녀한테 수녀도 이야기하는데 지금.
네, 맞아요.
예?
타요도 미안한데 트위치 출신이야.
네?
오.
뭐예요?
어쩌라고요? 이게 부채살인가?
아, 이거 포크알이 좀 줘봐. 와, 이거 존나 맛있어 이거.
나도 주라, 나도 주라. 왜? 부채살 맛있대, 부채살.
야, 개 맛있다. 와, 기름 봐.
먹어보실, 먹어보실?
음.
저 뒤에.
와, 고기다. 아, 배식 배식.
빨리 여기서 헤어지자. 어, 조심히 가 다들. 어, 아니 손 그거 하고.